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엔티비의 키엔입니다. 오늘은 음, 짜잔! 무지개 슬라임을 준비했는데요. 이름이 미정이네 방앗간 무지개 떡 슬라임 이라는 <laughs> 이름인데요. 이렇게 여기 안 보이시죠? 여기 이게 살짝 노란색, 분홍색, 파란색이 이렇게 있는 그런 슬라임인 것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. 우와, 예뻐요. 이쁘죠? 근데 여기에 이거 색의 색깔 말고는 투명한 색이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 이쪽에 섞어볼게요. 음, 어? 꺼내볼게요, 일단. 어, 어 잠시만 여러분. 이게 슬라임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노란. 여기 무지개 색깔이 슬라임이 아니에요. 음, 뭐야? 어? 클리어 슬라임이 들어있어요. 클리어 슬라임. 어? 뭐지? 여러분 잠시만요. 이거 잠시만 갈라볼게요. 먼저 노란색. 이게 슬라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 헐. 그럼 뭐지? 일단은 나중에 한번 이거 공개 다 하고 나서. 그 다음엔 분홍색. 이거 색깔 완전 이쁘다 이거. 여기에 클리어 슬라임 들어있네. 한번 뜯어서 만져볼게요. 와, 느낌 좋아요. 슬라임도. 클리어 슬라임도. 그 다음에 파란색. 하늘색인가 파란색이. 어, 이 색도 이쁘다, 그쵸? 그럼 이제 한번 하나씩 그걸 이렇게 뭐지? 이렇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박살, 박살을 <laughs> 부숴볼게요. 오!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? 아, 잠시만요. 와, 소리 완전 좋은데? 왜? 오, 완전 좋죠, 여러분.
여러분 소리 안 들리시려나? 오, 깼더니 이렇게 됐어요. 오, 소리 완전 좋다, 여러분. 이거 그거 해도 되겠다. 그거, 그거 뭐였지? 뭐였지? 그거 클라우드 슬라임 만들 때 이렇게 이게 잘 부서지기도 하고 그 막 이런 거를 그 저번에 제가 튜브 슬라임 제가 옛날에 한번 찍었었잖아요. 그 슬라임에 들어가 있는 그 네모난 그것보다 더 엄청 잘 으깨져요. <laughs> 소리도 좋고 막 그거 그 튜브 슬라임에 들어가 있는 스펀지 같은 거는 으깰 때 막 이런 방귀 소리 났었잖아요. 근데 이거는 막 이런 소리 나요. 그래서 완전 대박이다. 이게 하나에 천 원인데 와, 이만한 양에 천 원이면 완전 대박이다. 이쁘기도 하고. 이것도, 아, 이것도 깨볼게요. 오. 오, 느낌 완전 좋다. 좀 조용하죠, 영상이? <laughs> 이게 이 소리를 들으려면 엄청 조용히 해야 돼요. 다음 이거 파란 색깔.
어, 이거 완전 소리 좋다, 이런 거. 한번 섞어볼게요, 여러분. 우와, 기대된다. 잠시만요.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한 다음에 짜잔, 짜잔 이쁘죠? 한번 섞어볼게요. 섞이면서 또 으깨지니까 어, 결과물을 지금은 안 보여주겠다. 완성하고 보여드릴게요. 이쁘진 않네, 그렇게. 흠, 실망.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. 근데 실제로 보면 뭔가 진짜 완전 알록달록해요. 슬라임 느낌이 좀 끊어지네? <laughs> 그러니까 막 슬라임 느낌이 막 엄청 좋다고 하려고 했는데 좀 끊어졌네. <laughs> 헛, 헛, 헛. 이게 뭔가 이, 이거, 이거 빼면, 이런 거 빼면은 완전 좋을 것 같아요. 이 클리어 수제 슬라임 느낌이. 잠시만요. 이게 너무 액괴 그, 그 슬라임이 적으니까 제가 직접 만든 슬라임에 넣겠습니다. 좀 어쨌든 음, 최근에 만든 거라 음, 어제 성공했어요. 그래서 조금만 좀 많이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근데 역시 수제 슬라임이 진짜로 느낌이 좋긴 좋아, 좋아요. 왜냐면 문구점에서 파는 슬라임은 이 클리어가 어, 어떤 거는 좋은 것도 있고 어떤 거는 안 좋은 것도 있잖아요. 근데 수제 슬라임은 잘 만드는 분도 초보분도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으니까 쉽고 느낌도 좋고. 제가 원래 액괴를 만들려고 했거든요, 이걸. 근데 슬라임이 되어버렸네요. <laughs> 제가 액괴 만들려고 물을 엄청 많이 넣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좀 이게 좀 물처럼 진짜 물처럼 막 흘러내려가지고 너무 묻고 손에도. 그래서 뚜껑 열고 바로 굳혔는데 그게 좀 굳어버려가지고 슬라임이 됐어요. 어휴, 어휴, 내 슬라임 너도 힘드네. 그래 뭐. 어, 잠시 닫아볼게요. 좀. 오, 다행히 닫히긴 닫힌다. 아닌가? 어, 잘 안 닫혀. 아, 안 닫힌다. 에이, 여러분 이거 안 닫히는데 어떡할까요? 클리어를 좀 뺄게요. 나머지는 뭐 작은 통에 보관하든지 아니면은 다른 슬라임 만들 때 넣던지 아니면 버릴게요. <laughs> 필요가 없으니까. 오, 이제 좀 닦이네. 뭐야? 됐다, 이제 닦였다. 여러분, 이, 여기에 슬라임 절대 넣으면 안 돼요. 이거 여기 안 닫혀요. <laughs> 안 닫혀요, 이거. 그래가지고 오, 느낌 좋다. 조금만 만지니까 느낌이 좀 좋네. 오늘 영상은 좀 길죠, 여러분? 말을 너무 많이 했나? <laughs> 어쨌든 자, 좋아요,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고, 자, 여러분 제가 이걸 좀 추천합니다. 이쁘기도 하고 솔직히 느낌도 별로 좋은 거는 아닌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음, 만약에 이, 이걸 사시, 사셨, 뭐라는 거야. 사셨는데 이게 막 녹아 있거나 어, 더워서 녹을 수는 있어요. 왜냐면 봉사물 다시 액티베이터 넣으면 되니까. 자, 이걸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었지? 어쨌든 이거 추천합니다, 여러분. 좀 괜찮네요. 이쁘기도 하고. 그럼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내가 널 찾아가서 액괴로 만들어버린다 하는 뻥이고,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, 달아주세요. 안녕. 안녕.